우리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은 어, 매일 성경 그 공과 교재를 따라서 우리 요한이 전해준 우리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하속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 권고하던 자로라. 베드로는 문 밖에 섰는지라. 대제사장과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왔더니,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하속들이 숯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어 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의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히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는 하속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가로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베어 버리운 사람의 일가라 가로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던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닭이 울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당일 새벽에 있었던 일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을 군병들이 체포한 후에 예수님을 안나스에게 먼저 끌고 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안나스라고 하는 사람은 대제사장직을 오랜 기간 군림했던 사람입니다. 약 십 년 정도 대제사장직을 가졌던 사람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현직 대제사장은 안나스가 아니라 가야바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안나스는 가야바의 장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나스라고 하는 대제사장이 자기의 대제사장직을 자기 사위인 가야바에게 세습하고 여전히 실권을 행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군병들이 예수님을 체포하자마자 가장 먼저 안나스에게 끌고 왔던 것입니다. 이 구약의 그 제사장직은 우리가 레위기에서 좀 살펴봤지만 레위 지파, 특별히 대제사장은 아론 계통으로 그렇게 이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고, 그러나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그 제사장직이라는 게 구약적인 그런 어, 개념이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누가 제사장이 되고 대제사장이 되냐면 처음에는 헤롯 왕이 임명하는 사람이 제사장이 되고 대제사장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는 로마 총독에게 가까운 사람, 총독에게 뇌물을 많이 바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얼마나 종교가 부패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안나스가 자기 사위인 가야바에게 대제사장직을 물려준 겁니다. 그러나 실권은 안나스에게 있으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먼저 이 안나스에게 종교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가야바는 자기 장인의 꼭두각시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처지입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은 이 목회 세습 때문에 여전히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요즘은 아, 세습이란 말이 좀 부정적이니까 승계, 뭐 계승 이렇게 승계로 바꾼다고 하는데 단어, 포장을 바꾼다고 내용의 실체가 달라지겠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이 기득권과 영향권을 이 포기하지 않고자 하는 사람의 이 욕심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런 종교인들에게 무슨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재판은 과정부터 잘못된 재판입니다. 어떤 죄인이든지 비록 죄가 확실하게 생각된다 할지라도 그 과정만은 공정한 절차를 밟은 후에 모든 사실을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재판을 내리도록, 판결을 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판은 이미 죽이기로 결정해 놓고 형식적인 절차를 지금 밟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안나스가 예수님에게 묻기를 네가 도대체 무슨 교훈을 가르쳤느냐 신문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답변치 않으십니다. 그동안 내가 공개적으로 숨기지 아니하고 드러내놓고 회당과 성전에서 다 가르쳤으니까 알고 싶으면 들었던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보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안나스는 예수님의 교훈을 알고 싶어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꼬투리를 잡아서 올가미를 씌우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에게 진리를 말하는 것은 돼지에게 진주를 주는 것과 같기 때문에 예수님은 직답을 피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판에 관해서는 이제 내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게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 그는 열두 사도 중에서도 예수님의 특별 신임을 받았던 제자입니다. 그래서 중대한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은 반드시 베드로를 함께 데리고 다니셨고, 베드로도 수제자답게 이 열두 사도 그룹 가운데서는 리더십을 발휘했고, 무엇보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메시아 신앙 고백을 가장 먼저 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대한 선언을 할 때마다 베드로는 나도 주님과 함께 죽겠노라고 장담했던 제자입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로마 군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체포할 때 자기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르기도 했습니다. 그게 베드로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오늘은 정반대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의 삼 년 사역 가운데 가장 비겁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기록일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베드로와 아주 가까운 친구이기 때문에 베드로의 실수를 너무 강조하고 싶지 않아서인지 그저 베드로가 부인했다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시면 세 번 부인을 하는데 그 정도가 점점 심해집니다. 처음에는 부인했고, 두 번째는 맹세하고 부인했고, 세 번째는 저주하면서 부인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 베드로가 비겁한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정말 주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심이 다른 제자들보다 더 특출난 그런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던 당시에 칼을 쓴 제자는 베드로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칼을 뺐다는 거는요, 자기 목숨을 걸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그 로마 군인 무리들이 왔는데 혼자서 절대로 로마 군인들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칼을 뺐습니다. 죽음을 각오한 행위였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것을 보고 다른 제자들은 두려워서 다 도망을 갔지만 그래도 베드로는 그럴 수가 없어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왔던 겁니다. 이만하면 베드로는 그대로 그래도 굉장히 충성스러운 제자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싶어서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본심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결과는 그렇게 되고 만 겁니다. 바울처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였도다. 이건 베드로와 바울의 고백만이 아니죠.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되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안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결심을 해도 또 하고, 각서를 쓰고 맹서를 하고 삭발을 해도 또 합니다. 정말 작심삼일, 내 마음대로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어제 승리했어도 오늘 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오늘 승리했어도 내일 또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오늘의 승리가 내일의 승리를 보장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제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어도 오늘 또 먹어야 되는 것이고, 내일도 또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우리 자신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왜 베드로가 자신이 원치 않는 일을 하게 되었는지 그 실패의 원인들을 몇 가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자신을 너무 믿었어요. 과신을 했다는 겁니다. 그동안 베드로가 예수님께 얼마나 자신 있는 말을 했는지 사복음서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를 다 한 번씩 보겠는데, 먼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한번 내가 고백하는 것처럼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 다음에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이게 얼마나 자신의 찬 고백입니까? 베드로는 자신은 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부터 시험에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요, 나는 저 사람 같지는 않아, 절대로 난 그런 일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있다면 빨리 버려야 합니다. 저 사람 넘어지면 나도 넘어지는 겁니다. 다른 사람 보고 뭐 저럴 수 있느냐고 비난하지 마세요. 나도 똑같은 존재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했습니다. 서 있는 사람은 넘어지지만 엎드려 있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겸손하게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베드로의 마음이 좀 기회주의적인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끌려가실 때 베드로가 멀찍이 주님을 따라갔다는 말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 말씀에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쫓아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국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속들과 함께 앉았더라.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요, 자기의 신분을 감추고 예수님의 심판이 어떻게 진행되어지는가를 멀찌감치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신분을 감추었다는 것은 아무도 자기를 몰라주기를 바랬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미 마음에서부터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아닌 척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넘어진 겁니다. 왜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멀찍이 따라갔을까? 왜 멀찍이 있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 신학자가 베드로의 마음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어떤 능력이, 기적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예수님이 어떠한 능력을 베푸시는지를 목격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다. 어느 순간에 예수님께서 능력을 발휘해서 저 악의 무리들을 다 물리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 예수님께서 이 심판 과정에서 능력을 나타나셔서 그들을 제압하신다면 그때 옆에 있다가 자랑스럽게 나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나타나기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혹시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능력을 베푸시지 아니하고 기적이 없을 때는 도망가려고 멀찍이 있었다. 결국 기회주의적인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이 기회주의적인 신앙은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따를 바에는 적극적으로 따라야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의 신분을 떳떳하게 밝히고 사는 것이 시험을 이기는 길입니다. 미온적인 자세로 살피고 있다가 유리해지면 밝히고 불리해지면 감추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 시험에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살겠다고 자기 아내를 반쯤 거짓말을 했죠. 내 누이라고. 그랬다가 정말 아내를 뺏기지 않았습니까? 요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았지만 자기 신분을 감추고 다시스행 배를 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들키지 않으려고 배 밑창에 들어가서 숨었다고 했어요. 그렇지만 제비 뽑기로 말미암아 만천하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도망가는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신분이 창피스럽게 드러났습니다. 제 청년부 때 지도해 주시던 목사님이 계신데요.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군대 갔는데 이 상관들이 주일날 교회를 가야 되는데 상관들이 못 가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는 신앙이 있는 사람이니까 주일에 예배 드리러 갔다가, 갔던, 갔다가 오니까 상관들이 패는 겁니다. 네가 건방지게 교회를 가냐고. 그렇게 맞으면서도 매주일 빠지지 않고 교회를 간 거예요. 갔다 오면 터, 터지는 거죠 또. 한참을 그랬더니 저건 정말 예수쟁이구나, 그냥 내버려둬. 그래서 주일날 계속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감췄던 다른 친구들은 아무도 너희들은 교회 갈 자격이 없다고 교회를 못 가게 했다는 거죠. 신앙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죽으면 죽으리다입니다. 하나님께 인생을 거는 겁니다. 이왕 믿기로 한 것 인생 걸고 생명 걸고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신앙생활을 하는 건지 마는 건지 멀찍이 따라갈 때부터 이미 절반을 쓰러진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고 졸았기 때문이죠. 바로 그 이전에 있었던 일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함께 좀 기도하자고 특별히 세 제자에게는 더욱 강조하면서 부탁을 하셨는데 깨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저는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죽기까지 따르겠습니다. 말은 큰 소리 쳐놓고 그냥 자버렸습니다. 그 결과 아주 비겁해졌어요. 베드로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가득 찼죠. 그래서 여종 앞에서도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며 저주까지 하는 그러한 실패를 만난 겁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그 베드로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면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성령, 성령의 역사 안에 있을 때는 누구도 당할 수 없는 담대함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러나 육신적인 생각에 젖어들면 말할 수 없는 비겁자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순교와 배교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좀 잘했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요. 내가 실패했다고 쓰러졌다고 낙심할 일도 사실은 아닙니다. 오늘 보면 맨 마지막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째 주님을 부인하던 그 순간에 닭이 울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고, 지금 누가복음에는 이 상황을 좀 더 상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닭이 우는 순간에 예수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한 번 부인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했던 그 소리를 옆에서 예수님께서 다 듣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베드로가 세 번째 부인하던 순간에 닭이 울었고 그 순간에 베드로의 눈과 예수님의 눈이 마주쳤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눈이 예수님의 눈과 마주쳤을 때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베드로를 바라보시던 예수님의 눈빛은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예전과 조금도 변함이 없는 인간의 나약함을 불쌍히 여기시는 자비의 눈빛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인할 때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빛은 바로 이런 눈빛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을 그런 눈빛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닭 울음소리를 듣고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베드로의 영혼이 지금 통곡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닭 울음소리는 베드로의 양심과 영혼을 깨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때야 그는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였던 것을 깨닫고 통곡한 겁니다. 그리고 이때가 베드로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거듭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여기 통곡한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부스러뜨린다, 으스러뜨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통곡은 자신을 부서뜨리고 으스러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부서지고 깨어질 때 주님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통곡 속에 진정한 베드로의 소망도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패했을 때 베드로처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드로처럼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우린 베드로 하면 어릴 때부터 지난 이천 년 동안 베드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사람, 이런 이름이 늘 따라다니고 있는데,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다면 우리는 몇 번이나 부인한 겁니까? 삼백 번? 삼천 번도 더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베드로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그 원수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우리는 친한 사람 앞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했고, 우리 일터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했고, 가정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베드로는 죽음의 공포 때문에 부인했지만 우리는 그런 두려움이 없이 편안히 살아가면서도 얼마든지 주인을, 주님을 부인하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야말로 더욱 심히 통곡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에 가시면 거기에 베드로 통곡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의 특징은 그 꼭대기에 닭 모양의 조각이 거기 세워져 있어요. 이 일 후로는요, 베드로는 평생 새벽 닭 울음소리가 들릴 때마다 깨어서 기도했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회개하고 마침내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거듭난 사람, 그 사람이 사도 베드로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의 기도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베드로와 같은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